제가 어제도 학교 관계자들하고 만나서 얘기했는데, 이제 학교 관계자도 지금 우리 호주 이민성의 어, 큰 틀 중에 하나죠. stakeholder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호주에서 지금 교육이나 이민 이런 이게 인구 정책에 있을 때 어, 우리가 주로 들어가서 발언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교육 제공자, 학교, 학교, 그리고 small business owner들, 그리고 학생들, 그 다음에 어, 정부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제가 어제 학교 관계자들하고 만나서 얘기했을 때 뭐냐면 학교 관계자들은 확실히 느끼는 게 뭐냐면 어, 이미 어, 정부에서 또는 이민성에서 어, 세팅해 놓은 정책이 있는데 그것을 음, 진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거를 돌리기에는 사실은 어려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나중에 정책이 그대로 적용이 돼 가지고 향후에 문제가 생겨서 그것을 소급 어, 바꿀 수도 있긴 해요. 제 생각에 바꿀 가능성이 상당히 높긴 하지만 현재는 상당히 분위기가 안 좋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좀 같이 이해를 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어떤 선택이 있는가? 어, 그걸 잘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졸업생 비자가 원래 전에부터 존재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이민성은 이 졸업생 비자를 만들었던 당시에 그때는 어떤 이유가 있었냐면은 원래는 대부분 다 호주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이민에 필요한 점수가 거의 다 채워져요. 채워져서 다들 신청하거든요. 그냥 그리고 bridging 상태에서 기다리다가 영주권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공부를 하고 나서 취업을 안 한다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취업을 안 하니까 졸업생 비자라는 것을 하나의 그런 어, pathway를 둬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자기의 어, 취업이 힘드시니까 그러면 관련 쪽으로 했어서 일을 하셔서 인턴십을 해보세요. 그러고 나면 인턴십을 했다는 증거가 있으면 여러분이 영주권 신청할 수 있습니다로 바꾼 거예요. 그때 생긴 게 바로 졸업생 비자라는 거예요. 지금은 졸업생 비자를 약간 <laughs> 어떤 느낌이냐면은 어 이게 거의 compulsory. 그러니까 <laughs> 옛날에는 선택 사항이었고 그냥 바로 영주권을 받을 수 있었다면 지금 이게 어, 영주권의 포인트를 더 쌓거나 기술을 쌓거나 기술을 통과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어떤 단계가 돼버렸어요. 네, 현재 지금 옛날과 지금 많이 다릅니다. 졸업생 비자는 스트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 잘 이해하셔야 돼요. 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스트림을 잘못 선택하면 비자가 거절됩니다.
모든 내용이 다 잘, 잘 해서 입력을 하셔서 비자를 신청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stream 잘못 선택하시잖아요. 그럼 비자가 거절돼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graduation stream하고 post stream이 사실은 헷갈려요, 여러분들에게. 예, 둘 다 졸업생인데 뭐가 다른 거야? 예, post stream은 대학교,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대학교 또는 graduate stream은 뭐 대학교 나왔다 해서 graduate stream을 신청 못하는 건 아니에요. 예, 이유가 있긴 한데 이때 기술 심사가 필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선정을 하느냐? 어, 이 경우가 있어요. 이 post stream work 같은 경우는 이 년 정도 비자를 주거든요. 근데 이게 기술 심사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대학 학위 이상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 대학 학위 이상의 비자를 신청할 때 조건이 하나가 뭐가 또 붙냐면 여러분이 최초 학생 비자를 받은 것이 이, 어, 이천십일, 이천십일 년 십일월 오 일 이전이면 안 된다는 조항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은 post stream work 신청을 못 하느냐? 아, 그건 아닙니다. 아, 그래서 졸업생 비자 신청 못 하냐? 그건 아니에요. 그럴 경우엔 graduate stream으로 나, 넘어갈 수 있어요. 일 점 오 년짜리로. Graduate work stream을 하면은 이게 middle long term의 직업군만 돼요. 그럼 만약에 내가 post study work stream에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만약에 middle long term의 직업군이 아닌 경우는 이걸 못 하겠죠. 어, 그 경우에 약간 조금 애매한 케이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graduate stream은 반드시 기술 심사를 신청하고 하셔야 돼요. 비자 접수하고 기술 심사 하면 안 돼요. 반드시 기술 심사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졸업생 비자를 신청하셔야 됩니다. 둘 다 지금은 영어 육 점 오죠. 육이죠. 육, 육이죠. 이거 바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민성이 바뀐다 했으니까. 그 다음 두, 두 번째 주의할 거 뭐냐면 학위를 끝나고 육 개월 안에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호주 안에서만 신청하셔야 돼요. 호주 밖에 신청하면 안 됩니다. 자, 요거 제가 이게 뉴스가 보이나요? 이가 좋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뉴스를. 이 보수 언론에서는 뭘 얘기하냐면, 음, 지금 범이라 범. 이, 이민을 왜 범이라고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민자 때문에 호주인의 삶의 질이 떨어지고 있다. 아주 부정적이죠. 그러면 어떤 삶의 질이 떨어지냐면은 여러분이 생활비가 늘어나면은, 근데 이 생활비 는 건 인플레이션 때문인데 이 인플레이션이 다 이민자 때문인가? 좀 question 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어, 렌트비가 올라가요. 집이 없으니까 렌트비가 오르게. 그러면 그 집을 안 지은 게 이민자 때문인가? 라는 ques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누구 때문이냐? 예, 이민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수 언론은. 그리고 다른 데 뭐냐, 여기는 뭐 제, 여기는 bomb이라고, bomb. 여기는 재앙, 재앙이 재앙, disaster.
지금 현재 봐요. Net mi, 어, 이민자 intake가 January에 너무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 이 여기서는 그냥 이민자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거 사실은 어떤 거냐면 net migration 얘기해요. Net migration. Net migration 뭐냐면 이게 이민자를 뜻하는 게 아니라 입국과 출국을 뺀 숫자예요. 근데 그게 계속 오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전부 다 이민자 문제로 돌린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런 여론을 계속 지금 보수 정권, 그러니까 보수 정권, 보수, 보수적으로 늘 반이민 정책을 쓰기 때문에 계속 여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어, 작년 십이월 십일 일 날에 이민성에서 이제 여러 가지 비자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net migration을 감축할 것인가를 얘기를 할 때 학생 비자 좀 엄격하겠다. 호주 밖에서 신청하는 학생 비자에 대해서 엄격하게, 그래서 비자 거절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일, 이월 때 엄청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호주 안에 있는 비자들도 상당히 많이 거절하고 있어요. 그래야지. 왜? 이 이민성 생각은 뭐냐면 호주 밖에서 신청하는 어, 높은 학위, bachelor, 석사, 박사 이런 사람을 받으려면은 호주 안에서 그냥 체류용으로 있는 사람들을 내보내야 돼요. 자, 그러면 그때 발표했던 안이 뭐였냐면 저는 처음에 그때 아, 이걸 진짜 실행할 수 있겠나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분위기상에서는 실행할 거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아셨죠? 그럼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첫 번째, 졸업생 비자 기간을 축소시킨다는 거예요. 예, 지금 원래 이 년, bachelor 이 년, 뭐 석사 삼 년, 박사 사 년 뭐 이런데 그거를 이 년, 이 년, 삼 년, 삼 년 이렇게 예, 늘리지 않고 줄인답니다. 어, 신기하죠? 줄인. 그리고 현재 뭐 그 어떤 특정 직업, 특정 학과에 대해서는 이 년을 추가 더 주는데 이때 이걸 없애, 이걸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거 이때 그 당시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예상했던 거는 학과에 주는 졸업생 비자도 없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했거든요. 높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어떠냐면 지금 없어진다로 나옵니다. 없어진다. 가능성이 높다는 거 아닙니다. 이게 완전히 거의 확정됐어요. 이거는 없어져요. 없어져요. 네. 그리고 영어 점수 육에서 육 점 오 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이거 육 점 오 가능성 있어요. 있어요. 그리고 현재 나이 변경, 예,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거, 이거 뭐 Recognized Graduation 비자 이것도 없어졌죠. 예, 예, 그런 문제 생깁니다. 자, 그러면은 최근 변경된 내용에 뭐가 있었냐면 이민성에게 법무사협회에서 물어봤어요. 아니 근데 변경 안에 지금 현재 이 년 더 추가로 주는 거 어떻게 될 거냐? 끝날 거야? 안 끝날 거야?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민성이 공식 답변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순부터 이거 더 이상 없습니다. 뭐 확정이 확정. 근데 그 정확한 날짜는 공지를 하지 않겠다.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거의 칠월 일 일부터 없어진다 생각하면 돼요. 근데 더 빨리 없어질 수도 있어요. 더 빨리 이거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 이 관련 학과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빨리 신청하세요. 없어집니다. 없어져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최근에 또 뭐 발표한 거예요. 그 Genuine Student Test 이거 처음에는 이민성에서 뭐 이거 할 수 할 거다라는 느낌 했는데 정확하게 저는 음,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 생각해서 그 지에스, 지티이하고 지에스티 차이점 뭔지 애매했어요. 근데 이 실제적 안에 지금 이게, 이게 이민성이 예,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이게 이번 주 토요일 있죠. 토요일. 토요일 날 시작되는데 다음 주 월요일 보면 제가 또 긴급 세미나를 하겠지만 내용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쓰는 지티이를 글로 쓰잖아요. 지금은 글로 씁니다. 그러면 이게 뭐 다섯 여섯 장을 읽어봐야 되잖아요. 그럼 사람마다 너무 스토리 다르고 case officer가 그걸 읽는데 너무 힘들어요. 힘드니까 얘네들은 어떤 시스템을 바꾸려고 하냐면 그 지티이를 그냥 question answer로 바꾸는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이전에 공부를 하셨습니까? 호주에서 공부하셨습니까? Yes. 지금 현재 공부가 이전 공부보다 레벨이 낮습니까? 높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호주 체류한 기간이 사 년이 넘습니까? 안 넘습니까? 여러분은 영어 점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들은 잔고가 충분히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자동이 자동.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서류를 다 체크 안 한다는 거예요. 자동으로 여러분들이 이 question answer에 따라서 여러분이 비자가 나오고 안 나오고 거의 다 바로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case officer에 따라서 서류나 여러분의 지티이 statement에 따라서 결정이 되겠지만 앞으로는 여러분들의 answer에 따라서 자동으로 이게 이렇게 거절 레터가 거의 만들어진다고 봐야 돼요. 상당히 어려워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제 생각에는 졸업생비자는 칠월 일 일부터 변경이 거의 확, 확정된 것 같아요. 확정됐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잘 보세요. 지금 십이월에 졸업하신 분들은 지금 졸업생비자 신청하면 되죠. 신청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뭐 사월 인테이크에서 사월에 졸업한다. 또는 뭐 칠월 일일 날 시작해서 유월 달에 졸업한다. 이런 사람들 있죠. 이거 최대한 빨리 넣어야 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특히 저런 대학교 과정 학생들은 별로 크게 걱정하지 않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cookery를 공부하시거나 뭐 이런 직업 전문 과정을 좀 공부하시는 분 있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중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분이 있어요. 나는 삼십삼, 삼십사 diploma를 공부하니까 diploma 졸업장이 나와야지 기술 심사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요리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아닙니다. 그 여러분이 졸업생 비자에 지금 직업 전문 학교 같은 경우는 어, 피에스에이라고 일 단계가 있어요. 티알에이에서 하는 거. 그거에 어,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삼십삼, 삼십사 diploma 졸업장 성적표를 다 제출해야지 브이에스에이 일 단계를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삼십사만 있어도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자, 잘 보세요. 삼십삼가 일 년이고 삼십사가 육 개월, 그럼 diploma 육 개월이죠. 그러니까 삼십사가 졸업을, 삼십사를 끝내죠. 그럼 학생이 아주 한참 남았어요. 이때 그 일 단계 신청을 해놓으세요. Diploma 졸업장이 안 나와도 삼십사에서 이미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비자를 신-, 어, 졸업생 비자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diploma, 어, 끝났을 때. 그리고 두 번째, 어, 그리고, 음, 얼마의 졸업장이 안 나왔어. <laughs> Diploma 졸업장이 안 나왔어. 아니, 삼십삼, 삼십사 나왔는데 diploma 졸업장이 안 나왔어. 근데 여러분은 그러면은 비자가 곧 끝나고 뭐 칠월 일일 다가오면은 여러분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이게 졸업생 비자 신청할 수 있습니까? 학교에서 공식적인 졸업장이 안 나왔는데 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이 조, 어, 뭐가 있어야 되냐면 여러분이 이 졸업의, 졸업의 요구 조건을 만족했다는 학교 이름만 있어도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어떤 학교, 대학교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하는 그 직업학교도 그렇고 졸업장을 늦게 주는 경우 있어요. 내가 그날 졸업했다 해서 그날 주지 않고 보통 뭐 한 달이 걸릴 수 있고 이 주가 걸릴 수도 있고 뭐 두 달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대학교는 좀 더 늦게 주는 경우도 있어요. 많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 어떻게 하냐면 학교에서 아, congratulation, 너 지금 졸업의 요구 조건을 다 만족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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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 졸업식은 언제 건데 언제 참석할 거야, 이런 이메일만 있어도 여러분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러면 신청할 때 여러분이 성적표 졸업장이 없는데 제출이 가능합니까? 예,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의 씨오이 있죠. 씨오이. 씨오이하고 여러분이 공식적으로 받은 이메일을 먼저 갖고 이 이민성에 제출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추후에 그 다음에 졸업장 성적표 나오면 업데이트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졸업장까지 다 받고 나서 그러면 그러다가 칠월 일일 날 비자법이 변경되고 나서 어, 그러다 뭐 영어가 올라가지고 못한다. 뭐 나이가 넘어서 못한다. 아, 그런 일이 발생시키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에 또 학생 비자, 이것도 질문 많이 하셨는데 학생 비자가 만약에 삼월 십오일에 끝나죠. 이거 지금 대부분 다 끝났을 수도 있고 지금 공부하시고 계신 분도 있고 뭐 이런 분도 있겠지만 이때 졸업생 비자 신청하면은 예, 만약에 이런 경우 있어요. 학생 비자에서 졸업생 비자에서 bridging 상태 당연히 풀타임 일할 거라고 여러분 다 이해를 하고 계신데 만약에 이런 경우 있죠. 내가 만약에 영어 점수 없어서 내가 관광 비자를 신청했어. 그럼 관광비자 승인 났어요. 그래서 졸업생 비자 신청을 하는데 그 당시에 여러분 관광비자 끝나고 나서 내가 졸업생 비자 bridging 아직 안 나왔어요. 뭐 요즘에 졸업생 비자 심사 기간이 좀 길어집니다. 그때 일할 수 있느냐? 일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졸업생 비자는 약간 독특한 컨셉이 있어가지고 예, 그 bridging 상태에서 무조건 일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졸업생 비자가 거절되는 이유가 다양한 게 있는데 제가 이걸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케이스 갖고. 자, 보세요. 졸업생 비자가 거절되는 특별 첫 번째 여러 가지 사유가 있는데 특정, 특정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실수로 졸업 날짜를 잘 확인 안 한 경우 있어요.
졸업 날짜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졸업장을 받은 날짜와 course completion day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졸업장 날짜를 보고 여러분들이 그거를 육 개월로 counting해서 넣은 사람들은 거절될 수 있어요. 그래서 completion date에 나오는 날짜가 중요합니다. 이건 못 맞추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그냥 거절됩니다. 그 졸업생자 중에 여러분이 범죄 기록을 신청해야 되거든요. 범죄 기록을 제출 안 하면 또 거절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웃긴 건데 여러분들이 어, 종종 하는 실수가 뭐냐면 여러분 이름이 띄어쓰기가 되어 있는 케이스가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그냥 여권을 만들 때 그 이름을 붙이는 사람도 있고 띄우는 사람이 있죠. 근데 여러분이 police check 신청할 때 그 이름을 별로 신경 안 쓰고 붙이고 떨어진 거를 다르게 하면 그 이민성은 그걸 두 개를 다른 사람으로 봐요. 그리고 또 여러분이 또 중간에 이름을 변경을 했거나 뭐 닉네임, 닉네임을 사용한 경우 있죠. 그러면 police check할 때 그 닉네임에 있는 모든 이름을 다 요청 같이 하세요. 안 그러면 또 이게 또, 어, 다 제출했는데 왜 또 요청하지? 예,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알겠죠? 예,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English가 요구 조건이죠. English를 제출 안 하고 여러분들이 하는 경우 있어요. 그럴 경우 당연히 거절되겠죠. 아시겠죠? 거절됩니다. 근데 이게 영어 점수 없이 그러면 제출을 할 수 있습니까? 예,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영어권 국가에서 온 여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영어가 면제가 되기 때문에. 근데 근데 보통 그렇게 해서 신청하게 되는데 근데 그러면은 이제 거절되죠. 어, 바로 거절됩니다. 이제는. 그런 다음에 여러분이 미리 질문해 준 게 있거든요. 그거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